저희 상조회에서 예, 마늘농가에서
예, 예. 어, 아까 인사.
있었죠?
예, 예.
저희 상조회 때 오셨습니다. 예, 예. 칠 년 전, 전 의원님하고. 네네네. 저희는 그 로컬 매장은 따로 저희 가평군에는 농협에서는 없고요.
예, 예.
저희는 그냥 그 다 농가 로컬 갖다가 다 가평 갑니다. 다.
예, 예.
가평 우선으로 하고 저쪽에는 이제 조금 좀 성지, 성직사마 이제 좀 크진 않습니다. 삼십 평 이상 되는데 아직 매장 여건이 이렇게 크진 않아서
좀 가보시죠.
예, 예.
예. 저희가 한 여섯 개 매장에서 한 일 년에 한 칠백억 정도 매출 올립니다. 일 년에 가평에서만.
어, 어, 저기, 여기 우리 가평 로컬
아, 올해 시범적으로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
예, 예.
시범적으로 조금 저희가 만들어 봤는데, 아, 시범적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어,
뭐 반응은 좋습니다. 이제 반응 보고
토종 발에도 나오고 농해요.
네.
군청 농업과하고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요. 이제 우리 뭐 하는 거 이런 것도 한 오십 퍼센트 같이 투자를 해서 하고 있는데 반응을 봐서 이제 반응을 봐서
팔십, 팔십이 넘은 할아버지가 또 백억 년
반응을 봐서 조금 더 넓힐까 이제 수요가 좋으면 저희가 공간을 활용해서
예. 뭐 서우박은 뭐예요?
뭐야?
개량을 한 거예요. 땅콩같이 생긴 땅콩.
우리 이제 이 포도도 폭염 때문에 덜 익었다고 지금 아웃되거든요. 뭐가? 이, 이게 가을자두 추위라는 자두인데 이것도 더위를 먹어서 속, 속이, 아니, 속이 뭐라, 무가 바람 맞은 것처럼 한 이렇게 와요.
몸이 좀 안 좋습니다.
이것도 아웃. 반 타잖아요.
아, 너무 뜨거워가지고.
포도. 저도 어제 장판이 뭐, 율길님부터 다 돌았는데 다들 아웃이에요. 공수기 다들
전반적으로 올해 농산물들이 상황이 안 좋습니다.
폭염 때문에, 그러니까 기후 문제 때문에.
쌀만 잘 먹다 보니.
저희 마트는 한 여섯 개 정도 백 아니요, 여섯 개 마트. 예, 예. 아, 여기가 그 이제 뭐, 어? 작년에 여기 저희는 창업은 아니었어요. 저희가 아, 농협 인증하고 그다음에 가평 지역 화수를 직접 저희가 합니다.
어휴, 이랬어.
가평 거 만들어서. 네네.
물론 뭐 저기서 잡는 거는 이제 여기서 하고 어, 육, 육군도 해봐서 저희가 다 이거를 발굴을 합니다. 여기서 직접.
다 가평에서.
네네, 네네. 이제 가평에 나온 것도 있고 모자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반입도 가능하고요.
예, 예.
예.
이것도 말씀드리고 저희 지금 암성 환자거든요.
암소 먼저 네.
어.
그래서 육질이 좋다고 그래요.
아, 제가 지난번에 먹어본 가평 한우가 더 맛있더라고요. 이게, 이게 서울로 못 들어가잖아요.
그럴 양은 없죠.
그러니까 양도 없고, 양도 없고 하니까.
그럴 양은 없죠. 예.
그러니까 가평 이 지역 한우들이 맛있는데 저도 정치하고 처음 알았거든요.
그럴 양은 없죠.
네, 근데 지역 한우가 더 맛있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예. 여기서 주문하셔서 나가시면 됩니다. 예. 이제 가평 쪽에 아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생산이 되면 이거 다 가평에 들어오는 건데요.
계란도 다 가평.
무조건 가평 쪽에서 생산이 되면 입점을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그냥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대기업 제품도 물론 있습니다.
아, 그럼요.
예.
네. 국회의원 김용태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예.
잘 보내십시오. 예, 건강하세요. 예.
곧 있는 사람이에요.
예.
였어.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태형입니다. 네. 추석 잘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기죠, 고기. 아, 녹두쌈 고기. 보면 이제 이런 거 공산품이고요.
아,
이런 이제 가평 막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아, 여기 이제 새로 리뉴얼한 물건입니다.
이렇게도 나오고 이거 처음 봤네. 어, 일 리터짜리 같네요.
가격도 조금 올라가면서 네. 원래는 원래는 요게 이제 예,
네, 이건 많이 봤고. 이거 근데 이거 라벨도 새로 바뀌었는데요?
두 달 전에 바뀌었는데 아 너무 시큼다 그래서 이번 달에 또 바뀌었.